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첫 번째로는 제가 생각하는 주식시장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관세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이고, 세 번째로는 제가 생각하는 경기 침체가 나타날 수 있는 조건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네 번째로는 시장이 생각하는 경기 침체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이고, 마지막으로 추가로 시간이 된다면 최근에 TGA 잔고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시간이 된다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 영상의 흐름들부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 삼월 이십사일 날에는 에스앤피 전망에 대해서 코멘트를 드렸었습니다. 이때 포인트에서는 단기적으로는 신중한 박스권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오천팔백 포인트까지는 어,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만 하락할 경우에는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채권과 엔화, 금으로 리스크를 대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딱 오천팔백 포인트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을 할 때 채권금리와 엔화, 금 강세 덕분에 하락폭들은 줄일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 멤버십 영상에서도 사실상 공개용 영상에서 업로드를 했던 내용들과 거의 동일한 전략으로서 헤지 전략을 하겠다, 그리고 박스권 라인에서 매매를 하겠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올려드린 포인트에서는 어떻게 언급을 드렸었냐면 향후에 주식시장이 하락할 수 있는 리스크 요인들에 대해서 분석을 했었고, 이로 인해서 매수 타이밍들은 언제가 될 것인지를 오월 달까지의 큰 전망들에 대해서 먼저 업로드를 하였습니다. 혹시나 멤버십 분들에서 안 보셨다라고 한다면 최근에 올려드린 멤버십 영상 한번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삼월 달의 수익 같은 경우에는 이월 달에는 오 퍼센트 정도의 포트폴리오 수익이 있었는데 제가 방어를 잘 했다라고 하더라도 주식시장이 크게 하락을 하면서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정도의 손실들은 발생을 했습니다. 제가 주식 같은 경우에는 레버리지 상품들을 좀 구매를 했었기 때문에 이번에 하락을 할 때 예상보다 수익률들은 조금 더 많이 깎였습니다. 이게 지금까지의 흐름들이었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질문 사항들에 대해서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으로 주식시장이 많이 하락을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라는 답변입니다. 최근에 에이아이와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제 생각들에 대해서 코멘트를 드렸습니다. 핵심만 말씀을 드리자면 기업의 펀더멘탈이 변화가 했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기대감이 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 내용이 어떤 의미냐면 바로 이런 겁니다. 엔비디아 실적은 천억 달러다 라고 하는 이 변수는 사실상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엔비디아 실적 자체는요, 앞으로 일 년이나 이 년 동안 거의 실적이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적에서의 큰 오차 범위가 발생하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의 실적 자체는 천억 달러 정도에서 거의 변동성이 크지 않을 거예요. 근데 변동성이 큰 요인이 무엇이냐면 주가라고 하는 거는 실적에다가 여러분들의 기대감이 곱해지게 됩니다. 이 기대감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미래에 훨씬 더 크게 성장을 할 거야 라고 한다면 성장 기대감이 삼십 배 정도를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성장 기대감이 오십 배에서 백 배 수준이에요. 이 성장 기대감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느냐라고 한다면 피이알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즉 엔비디아에다가 성장 기대감 삼십 배를 부여를 했다라고 할 때 이 포인트일 때 주가는 백삼십 달러다 바라보시면 됩니다. 물론 예전에는 이 성장 기대감들이 삼십 배가 아니라 사십 배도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오늘날의 상태는 어떻냐? 아, 예상보다 엔비디아의 성장이 약간 둔화가 될 수 있겠는데 라고 하는 이 기대감을 반영을 하면서 이 성장 기대감이 이십오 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백오 달러인 거예요. 앞으로 성장할 것 같긴 한데, 어, 예상보다 크게 성장할 것 같지는 않아. 이 정도의 느낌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 그냥 엔비디아는 성장주 자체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가치주 같은 거야. 뭔 엔비디아가 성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니? 그냥 일반적인 기업들이랑 똑같은 기업이다. 그냥 돈 잘 버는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때는 성장 기대감이 이십 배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참고로 말하자면 이 성장 기대감 이십 배라고 하는 말들은 피이알 이십 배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고, 이렇게 되었을 때 시가총액이 대략적으로 이조 달러가 됩니다. 그러면 엔비디아 기준으로 대략적으로 한 팔십사 달러에서 구십 달러, 그냥 팔십에서 구십 달러 사이다 라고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바라보기에는 지금 구간들은 해당 구간에 위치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야, 엔비디아 성장이 생각보다 조금 둔화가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게 지금 터졌다 라고 바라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를 이미 주가는 반영을 하고 있다라고 체크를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이 기대감이라고 하는 것들은요, 사실상 자꾸 변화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기에 야, 미래에 엔비디아 크게 성장할 것 같아 라고 한다면 피이알 삼십 배 주는 거고, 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기에 야, 무슨 엔비디아는 그냥 가치주야 이렇게 바라보면 피이알이 이십 배 정도까지 떨어진다는 거예요. 즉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관점에 따라 가지고 주가는 어떻게 움직인다? 팔십사 달러에서 백삼십 달러까지 변동성을 보이면서 움직인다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고, 가치 투자라는 입장들에서는 이 사이에서 여러분들이 가치 평가를 하면서 엔비디아의 적정 가치를 찾는다라고 바라보시면 됩니다. 저의 관점들은 개인적으로 이 시나리오가 적당하다라고 바라보고 있고, 저는 백오 달러 정도다라고 한다면 어, 백오 달러에서 주가가 더 떨어진다. 어, 생각보다, 어, 엔비디아의 매수세들이, 어, 들어올 수 있는 환경들이 되지 않을까 바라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게다가 뭐 피이알 이십 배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엔비디아가 저점이다 라고 외치는 사람들은 많아지겠죠. 즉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핵심 본질은요, 기업의 실적 자체에서의 본질은 크게 변하지 않았는데 사람들의 심리가 많이 위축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심리가 회복이 되는 국면에서는 적정 가치의 되돌림도 나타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관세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관세 이슈 같은 경우에는 어, 멤버십으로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어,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핵심 포인트는 지금 시장 참여자들은 사월 이일 날 때 트럼프 상호관세 이슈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 상호관세가 강할 것이냐 약할 것이냐 이거에 따라 가지고 증시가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점은 뭐냐면 이 상호관세 이슈에 대해서 대비를 했던 사람이 있고 대비를 하지 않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트럼프 상호관세 악재에 대해서 대비를 했기 때문에 사실상 주식시장들이 하락을 할 때마다 저는 뭘 할 수가 있냐면 주식을 주워 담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어, 상호관세 악재를 대비를 했기 때문에 주식이 하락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채권의 수익을 보고 뭐 금의 수익을 보기 때문에 채권과 금에서 익절을 하고 주식을 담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듯 투자자 A그룹 같은 경우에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지금 구간에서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주식을 주워 담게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뭘 한다? 주식을 매수를 하는 거죠. 그런데 투자자 B그룹 같은 경우에는 대비를 안 했기 때문에 매도를 외칠 수밖에 없고 지금의 구간들은 매수와 매도 사이에서 싸우고 있는 구간이다 라고 체크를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사월 이일 날이 지난다라고 해보죠. 실제로 트럼프 관세 이슈가 시작이 되었고 여기에다가 다른 나라 국가들에서는 관세 보복까지 시작을 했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투자자 A그룹 입장에서는 이미 악재 대비했기 때문에 사실상은 여전히 그냥 매수를 외쳐도 돼요. 그런데 투자자 B그룹 입장에서는 여기에서는 여전히 또 대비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투자 매도세가 나올 가능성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나 제가 여기서 생각하는 중요한 포인트들은 결국에 사월 이일 트럼프 악재가 발생하고 나서 주가가 하락한다면요. 어떤 식의 시나리오가 되냐면 지금 트럼프 악재에 대해서 대비 못했던 사람들이 아예 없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사월 이일 이후에도 주식시장이 하락을 한다라고 해보죠. 그러면 투자자 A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하락을 하더라도 리스크 대비를 해놨기 때문에 손실이 아니에요. 그런데 투자자 B그룹 같은 경우에도 이미 하락을 하면서 주가의 타격이 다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은 악재가 아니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주식시장이 어떤 악재로 인해 가지고 크게 하락을 한다면 그 악재는 반영을 하게 된 건데 투자자 B그룹 입장에서는 뭐냐? 그냥 하락이란 하락들은 그냥 다이렉트로 맞아버린 상태라고요. 따라서 사월 이일 이후, 이후에 주가가 한 번 더 하락을 해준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는 트럼프 악재 자체는 소멸이 될 가능성들이 상당히 높다라고 바라보는 거죠. 이렇다면 저는 사월 이일 이후에는 트럼프 악재는 꽤 끝날 가능성들이 꽤 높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사월 일 주차까지는 뭐 하락을 할 수는 있겠으나 사월 이 주차부터는 어, 반등할 가능성들이 비교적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삼월 이십육일 날에 어, 제가 생각하는 이 트럼프 이슈에 대해서 정리를 해놓은 게시글들이 있으니까 해당 게시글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경기 침체가 나타난다는 이 생각인데 어, 개인적으로 제가 주의를 하고 있는 포인트가 한 가지가 있다면 최근 들어가지고 경제 데이터가 발표가 될 때 두 가지 데이터가 발표가 됩니다. 첫 번째로는 어, 설문조사를 기반으로 하는 데이터가 발표가 되고, 두 번째로는 실제 데이터로 하는 데이터가 발표가 돼요. 그리고 이 설문조사 데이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소프트 데이터라고 읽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이 소비 지출이나 이런 임금 데이터들 있죠. 이거를 하드 데이터라고 읽어요. 자, 그런데 지금 사람들은 어디에서 지금 경기 침체를 읽고 있냐면 이 설문조사하는 이 데이터 있죠. 여기에서 사람들이 침체를 읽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 앞으로 미래 경제가 나빠질 것 같다고 제가 설문조사를 한 거예요. 근데 이 설문조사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야, 경기 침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진짜로 침체가 오려면 뭐가 돼, 뭐가 보여야 되냐면요. 이 하드 데이터가 있죠. 쉽게 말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소비를 안 했는지 보이는 이 실제 데이터가 있어요. 이 실제 데이터에서 소비 둔화 지표가 보여야 되는데 지금은 이 하드 데이터에서 소비가 지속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데이터가 갈리고 있어요. 지금 사람들의 심리 자체는 경제가 나쁘다라고 외치고 있는데 실제 데이터는 긍정적으로 나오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바라보기에 나는 설문조사 데이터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어, 미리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셔도 되는데 어, 지금 왜 설문조사 데이터에서 경기 침체를 읽고 있느냐라고 물어본다면 트럼프가 자꾸 관세 부여하고 이러니까 경제가 나빠진다고 생각을 하는 건데 관세 이슈는 사월 이 주차 정도부터는 이슈가 소멸이 될 수 있다면 이 설문조사 데이터들도 데이터가 바뀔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증시는 반등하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데이터를 읽느냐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는 거죠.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이 흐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십오 년도 일월 달까지는 완전 고용인 상태였다가 오늘날에 있어서는 완전 고용은 아니다라고 연준에서 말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사월 달과 오월 달이 된다라고 하죠. 최근 들어가지고 물가가 조금 반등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물가가 조금 반등을 한다라고 한다면 사월 달과 오월 달 이 데이터 자체는 약간은 불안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이 말이에요. 약간은 불안하긴 불안해요. 근데 이게 왜 불안하느냐라고 물어본다면 물가 때문이에요. 물가가 안 잡히면 경기 부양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물가 이슈가 저는 개인적으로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향후에 물가가 안 잡히는 지표가 나온다면 약간 불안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하지만 물가 측면에서 씨피아이가 삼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는다면 개인적으로 사월 이 주차 때 만약에 반등을 한다라고 했을 때 에스앤피 기준으로 오천팔백 포인트를 뚫고 육천 포인트까지도 올라가지 않을까, 이 정도까지를 코멘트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트럼프가 의도적으로 경기 침체를 만들고 있다, 이 주장도 있는데 이거는 이 주장은 어디서 나오고 있냐면 단기 채권을 삼월 달과 사월 달에 거의 구조 달러 중에서 칠조 달러를 삼월과 사월 달에 발-, 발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자 비용을 낮출 수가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경기 침체를 만든다라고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어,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이게 맞다라고 쳐보죠. 단기 채권이 발행이 상당히 다 끝나는 사월 이후부터는 오월 달부터는 반등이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트럼프 입장에서 의도적 경기 침체를 만들지 않아도 되는 오월 달부터는 그러면 반등을 한다는 게, 어, 이 사람들의 주장인데 개인적으로 트럼프의 의도적 경기 침체 이슈들은, 어, 저는 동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가로 좀 코멘트를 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어, 이번에, 어, 삼월 달 TGA 잔고가 지금 팔천오백억 달러에서 거의 삼천육백억 달러까지 하락을 했거든요. TGA 잔고가 엄청나게 급격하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채, 체크를 해야 될 게 뭐냐면요. 원래는 이, 그러니까 이거는 미국 정부 계좌예요. 이게 미국 정부 통장이라고 보는 건데 이 미국 정부 통장에다가 원래 삼월 말까지 팔천오백억 달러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삼천육백억 달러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정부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팔천오백억 달러 중에서 돈을 많이 쓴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팔천오백억 달러 중에서 한 오천억 달러를 그냥 시장에다가 뿌려준 거예요. 자, 근데 이거 뿌려준 이유들은 다양하게 있겠죠. 다양하게 있는데 이게 뭐 세금 환, 세금 환급 이슈도 있고 조금 예상보다 재정 지출이 나갔던 포인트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근데 핵심은 뭐냐면 지금 일 분기 때 미국 정부가 돈을 풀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오천억 달러를 풀었어요. 그러면 이 돈들 언제 체크를, 언제 다시 주워 담아야 되냐면요. 사월 달과 유월 달에는 이 TGA 잔고 거의 팔천오백억 달러도 맞춰야 되거든요. 이거 맞추려고 오천억 달러 정도의 사실상 긴축 효과가 한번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재무부 쪽에서 TGA 잔고 돈 메꾸려고 어, 돈을 조금 흡수하려고 하는 정책들이 어, 나타날 수도 있다. 이 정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어떨까 싶네요. 이게 근데 이거는 지금 이슈가 되는 건 아니고 향후에 이슈가 될 수 있는 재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코멘트를 드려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주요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최근에 주식시장이 많이 떨어졌다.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실적 문제보다는 기대감에 의해서 실망이 나왔다라고 바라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적정 가치 구간에서는 버텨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관점들이 언제가 될 것이냐라고 한다면 개인적으로는 에스앤피 기준으로 오천사백에서 오천팔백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만약에 오천이백에서 오천사백 구간까지 온다라고 한다면 여기는 개인적으로 어 괜찮다. 매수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여기 구간에서는 제가 주식을 매수하는 의사결정을 할 거예요. 근데 오천사백과 오천팔백부터 오천팔백에서는 제가 주식을 매수를 하지는 못하고 이 구간에서는 포트폴리오 조절밖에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통해 가지고 저는 바라보고 있고, 특히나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어, 개인적으로는 엔비디아는 백오 달러 미만으로 내려왔다. 이게 거의 오늘 가격이거든요. 그러면 백오 달러 미만으로 내려왔다라고 한다면 개인적으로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막 구십 달러가 찍힌다면 피이알이 거의 이십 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어, 거의 성장주가 아니라 이제 엔비디아는 가치주까지를 반영을 하게 된 거죠. 이런 점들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고, 지금의 구간들은 어, 비싸다라고 하는 이 모멘텀들이 없어진 종목들은 꽤 보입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측면에서 뭐 비싸다 이런 우려들이 지금 사라지고 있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어, 매크로 환경만 바뀐다면 어, 빠르게 반등할 수 있는 종목들도 꽤 나, 나타날 수는 있다. 체크를 할 수가 있을 것이고, 관세 이슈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사월 이 주차와 삼 주차부터는 어, 해소가 될 가능성들이 높고, 관세 이슈로 인해 가지고 하락한다면 사월 일 주차 때 하락할 가능성들은 가장 높긴 하겠죠. 근데 하락을 하고 난다면 바로 반등을 할 것 같다라고 바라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경기 침체가 나타나는 조건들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물가가 안 잡히고, 이 안 잡힌다는 포인트는 씨피아이 물가가 삼 퍼센트 이상으로 나타나면 이거는 정말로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씨피아이가 삼 퍼센트 이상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괜찮다고 바라보고 있고, 개인적으로 삼 퍼센트 이상으로 나타나기는 약간은 힘든 환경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물가 측면에서는 저는 크게 악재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바라보는 게 오천이백에서 오천사백 정도는 어, 상당히 괜찮다라고 바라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물가 측면에서 악재가 안 나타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물가 측면에서 악재가 터진다면 주가는 사천구백오십 포인트까지 하락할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물가 측에서의 악재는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의도적인 경기 침체 이슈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동의하지 않고, 이 주장에다가 동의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역설적으로 오월 달부터는 반등장이 된다는 주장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제들에 대해서 깔, 간략하게나마 제가 생각하는 주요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사실 제가 만약에 매매를 한다라고 한다면 정말로 매수하기 좋은 구간들은 뭐 어느쯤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사월 이일 이후에 반등을 한다면 어디쯤에서 상승을 했다가 또 하락을 할 수도 있겠다. 이런 흐름들을 올려드린 게 있으니까 요것들 한번 체크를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